여름방학 죽어라 공부해야겠지. 그러나 너무 부담 가질 건 없어. 6, 80의 법칙만 기억하면 돼. 이렇게만 해도 여름방학 신들린 듯이 불태울 수 있다고. 친구들 어서오고 바로 시작해보자. 6, 80의 법칙이라고 했지. 이건 고1, 고2, 고3 각각 순공 6시간, 8시간, 10시간 하란 소리야. 그 정도만 제대로 해도 최상위권 찍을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 괜히 고1들이 10시간, 12시간 한다고 무리하다가 순공 두세 시간 하면서 나락으로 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순공 6시간이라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지. 고2는 8시간, 고3은 10시간 하시면 되고, 고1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지난번에도 한번 말한 것처럼 1학기 내신을 복습하는 거야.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수상 있잖아. 2학기는 분명 수화 진도를 나갈 텐데, 그리고 내신에 수화가 나올 텐데 수상을 복습해버리는 거야. 특히 하위권 이런 경우가 많지. 그런데 당연히 엄청 멍청한 짓이야. 집단에는 수상 내용 잘 모르니까 복습한다는 건데 1학기 내신 이미 끝난 거 아니냐. 당연히 2학기 내신에 올인을 쳐야지. 그래서 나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 내가 고1이면 수화 개념 인강 하나 듣고 쌤 B만 오지게 돌릴 거임. 딱 한 권만. 그걸 세 바퀴든 네 바퀴든 최대한 돌려가지고 쌤 B 정도 난이도는 다 풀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만드는 거야. 여러 바퀴 돌릴수록 시간 엄청 줄어듦. 왜냐고? 왜 why? 당연히 틀리거나 못 푼 문제만 푸니까. 이렇게 한 달만 열심히 해도 수학 관련 걱정은 거의 사라져. 수학에 웬만큼 자신감이 생긴다고. 이렇게 하면 2학기 수학 내신은 개꿀이지. 또 거기서 절약한 시간을 바탕으로 다른 내신까지 다 상승 곡선을 달려버리는 거야. 여러분들 중에서 수학 학원도 다니고 수학 개념 인강도 듣고 쌤도 풀고 마플도 풀고 뭣도 풀고 뭣도 풀고 이런 지랄 옆차기 한 애들이 있는데, 어차피 여러분 아직 공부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순공 6시간 찍기도 버거운 애들이 대다수일 거야. 그런데 그렇게 많은 걸 방학 때 다 하겠다? 절대 못해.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서 이번 여름방학에는 수학 개념 인강 한 번 듣고 쌤 B라도 여러 번 돌리겠다. 이런 마인드 갖는 게 중요하다고. 또 학원 갈 거면 학원 하나만 가고 수학 개념 인강을 들을 거면 인강만 하나 듣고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둘 다 하기엔 시간이 없으니까. 계획은 12시간짜리를 세워놓고 결국 나중에 1시간 2시간 공부할 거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자, 이번에는 고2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고2들은 수능에 대한 맛보기를 하는 게 이번 여름에 되게 중요해. 아까 고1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 수화 예습을 여러 번 돌리라고 했잖아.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고1은 내신을 아무리 조졌어도 한 학기 끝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앞으로 열심히 하면 수시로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어. 근데 고2쯤 되면 이미 다 결정이 돼 있는 거거든. 이미 3학기를 했으니까. 내가 봤을 때 고2한테 가장 중요한 건 수능 국어랑 수학 기출을 오지게 돌리는 거야. 최근에 킬러 문항을 없애니 마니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그건 올해 9월과 수능까지 보면 앞으로 각이 딱 나올 거고, 그것과 상관없이 어차피 수능 기출은 중요할 거잖아. 근데 고2 여름부터 수능 기출 맛을 보지 못하면 고3이 돼서 되게 힘들어질 수가 있어. 개인적으로 고2 겨울부터 맛을 보는 건 좀 늦었다고 생각을 함. 그래서 미리미리 경험을 해두는 게 되게 좋아. 몇 달이라도 먼저 수능 맛을 본 놈이 무조건 수능에 유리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여러분이라면 수능 국어 비문학 같은 경우에 내가 국어 공부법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제대로 읽으면서 공부를 할 거야. 이건 내 국어 공부법 영상을 참고를 하면 돼. 또 수학도 고3이 돼서 N제 심호 풀고 하다 보면 기출 볼 시간이 별로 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고2 때 기출 갖다가 최대한 많이 풀어볼 것 같아. 아까 내가 고2는 순공 8시간 정도 하라고 했지? 그 8시간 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국어랑 수학을 공부하면 돼. 물론 영어는 노베 공부법을 해가지고 2등급 정도 찍는다고 가정했을 때 하는 말이야. 또 이미 내가 수학과 국어에 자신 있다? 그러면 과탐 맛도 봐주면 더 좋고, 또 내가 고1은 순공 6시간 하고 고2는 순공 8시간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기 힘든 친구들은 내가 여름방학 공부법이라고 영상 올렸던 게 있거든. 이게 순차적으로 공부 시간을 쌓는 좀 그런 방법을 말해주는데 이 방법을 써봐도 좋을 것 같아.
그 다음 고3이나 N수인데 순공 10시간 해줘야 돼. 솔직히 양심적으로 그거 해줘야 희망이 보인다고. 내가 이미 8시간 10시간 나오는 피지컬이다? 이런 친구들은 공부 시간을 더 극대화해주면 좋은데 내가 15시간 공부법 영상 올린 거 있거든? 이대로만 해주시면 돼. 다만 이 15시간 공부법은 1년 내내 이렇게 할 순 없어. 몇 달 동안 할 수도 없다고. 그러니까 이번 여름방학만 딱 이렇게 한 달만 해봐. 진짜 이건 인생은 몰라도 대학은 엄청나게 바뀌어버려. 또 고3들은 내가 말 안 해도 뭘 해야 될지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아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 고3 N수생인데 아직도 노베다 이런 친구들은 내가 말했던 영어 노베 3주 만에 2등급을 올린 그 영상 있잖아. 그거 보고 영어부터 올리는 걸 여전히 추천해.
아니 석가야, 지금 시점에 3주 동안 영어만 하는 게 말이 되냐?
할 수가 있는데 이건 학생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어. 여러분이 올해 꼭 대학을 가야 된다 싶으면 영어만 하지 말고 다른 과목들도 섞어서 해. 지금 시점이 시점이니까. 그러나 만약에 재수까지로 생각을 하고 있다, 내년 수능까지로 생각을 하고 있다 싶으면 영어부터 잡고 가는 걸 추천하긴 해. 그래야 공부하는 자신감도 올라가고 다른 공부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